이후에 삼, 사 위, 오, 육 위, 칠, 팔 위 결정전이 계속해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아, 예, 제티님. 예, 맞습니다. 이천일 년도는 오천이었고요. 이천구 년도는 일억이었습니다.
음,
저는 운이 좋았던 게요. 이천 년도 천하장사는 삼천이었고요.
네네.
이천일 년도 천하장사는 오천만 원이었거든요.
어.
이렇게 상승됐을 때 또 제가 따먹었고.
아, 그거, 그거. 그런 것도 좀 있어야 돼요.
그리고 네, 이천구 년도는 이천팔 년도 시합에 상금이 오천만 원인가 그랬어요.
네네네.
근데 이천구 년도에 일억으로 올랐어요.
이천구 년에 그때 떴다.
네, 그때 또 따먹고.
예. 이게 속된 표현이지만 이게 우리 저 황규현 위원이 쇠복이 좀 있으신 거예요.
아, 말해놓고도 민망합니다, 지금. <laughs> 네.
다시 생각해도 기분 좋죠.
자, 결승전.
예, 첫 번째 판입니다.
야, 네. 아, 긴장감이 감. 어, 비매지기!
시작! 김진 들리기! 야, 우리 김, 김찬영!
어, 네! 김찬영!
첫판 가져갑니다.
김찬영! 야, 역시.
오전 삼선승제 결정전이고요.
어, 네.
어, 허리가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순간 충격을 받은 것 같은데요. 김찬영이 거의 이 미터에 달하는 신장이거든요.
예, 백구십칠.
자세를 잡으면, 네, 엄청 큰 자세입니다. 그 자세를 지금 김진 장사가 들배지기 시도했고요. 아, 드는 순간에, 아, 아, 김찬영 완전 기둥이에요, 기둥.
아, 좋은 신장. 예.
움직이도 않아요, 오늘은. 아, 오늘.
이건 무슨 기술이라고